왜 물보다 0.5%의 천연 암염 소금물 음양탕이 좋은가? 우리 몸은 약 0.9%의 염분 농도의 체액을 유지해야 합니다. 그 균형이 깨지면 세포는 제 역할을 못하고 전해질 흐름이 무너집니다. 물만 마시면 순식간에 희석된 체액이 삼투압 균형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. 반대로 적정 농도의 소금물은 세포의 삼투압을 맞추고 위산 분비를 돕고 혈액순환까지 부드럽게 열어줍니다. 나이가 들수록 왜 필요할까? 저에게 구입해서 드시는 2000분 이상의 고객님들의 나이가 대부분 50대 이상이신데요. 젊을 땐 몸이 스스로 균형을 맞추는 능력이 뛰어나지만 나이가 들면 위산 분비량과 전해질 조절 능력이 서서히 줄어듭니다.